안녕하세요. 곽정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주제는 바로 우리의 감정 중에 하나죠. 두려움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언제 마지막으로 느껴보셨어요? 제가 단언하건대 굉장히 최근에 느껴봤다, 이런 대답들을 다들 하실 거예요. 물건 하나를 살 때도요, 아, 이거 샀는데 별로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들이 있을 수 있고, 친구한테, 상사한테, 연인한테 뭔가 컴플레인을 해야 될 때 이건 아니지 않느냐, 이걸 원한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될 때도 괜히 말했다가 관계가 틀어지면 어떡하나, 저 사람이 화를 내면 어떡하나, 이런 두려움이 있을 수 있죠. 직업적으로는 이직이나 전직, 퇴사나 투잡에 도전하거나 이런 것들을 해야 될 때도 우리가 상당 부분 어떤 결정을 좀 원하는 대로 하지 못하는 까닭은 그것을 감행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 손해가 될지도 몰라 라는 그런 생각, 즉 두려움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 느끼게 되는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우리가 어떻게 다뤄야 될지, 이 부분은 굉장히 우리 인생에서 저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이 주제를 오늘 고른 이유가 최근에 제가 두려움을 극복한 한 가지 사례가 있어서인데, 바로 제가 그 차량용 엘리베이터 있죠. 운전자가 아예 타고 들어가서 차와 함께 내려가야 되는 그런 차량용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제가 가는 데는 이제 그런 주차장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너무 최근에 그런 주차장을 가게 됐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주차장 그 문을 닫고 내려가려고 하는데 정말 저는 폐소공포증 이런 거 없었다고 생각했는데 그 순간 눈이 튀어나올 것 같고 막 목이 바짝바짝 마르고 심장이 너무 심하게 뛰어가지고 결국 그래서 한번 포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죽을지도 몰라, 너무 무서워, 내가 떨어질지도 몰라, 그 두려움이라는 게 컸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저는 그 주차장을 안 가는 걸 선택했던 거예요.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일단 회피죠, 회피. 그 주차장을 피하는 거예요. 이 주차장을 피해서 결국 제가 내린 결정은 <laughs> 건너편에 4,000원씩 내야 되고 10분을 걸어가야 있는 유료 주차장에 차를 매일 대는 거였어요. 굉장히 기분이 나빠졌죠. 내가 이거 하나 <laughs> 사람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걸 못 써가지고, 여기는 무료인데, 무료고 가깝고 비도 안 맞아도 되는데, 그래서 비가 되게 많이 오는 날 약간 현타가 왔죠. 이거를 무서워가지고 왜 이렇게 회피하고 있는가라는 생각도 했고, 혹은 우리가 이런 두려움이 있을 때 또 어떤 방식을 쓰냐면 회피 말고 아예 경험하지 않는 쪽을 선택해요. 제 경우를 예를 들면 뭐겠어요? 이건 다른 주차장에 가는 거예요. 근데 아예 이것을 시도조차 하지 않는 거, 그건 뭐냐면 차를 안 갖고 오는 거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대중교통 이용했으니까 아예 주차장 근처에 갈 일이 없는 거죠. 그죠? 이런 두 가지 방식. 사람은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 싫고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내 자신이 싫다라는 표현을 이제 심리학의 한 분야에서 하거든요. 결국은 저 역시 두려움, 아, 나 괜히 그 차량용 엘리베이터 탔다가 사고 나면 어떡해, 나는 그 덜컹거린 거 너무 무서워 라는 생각 때문에 회피를 하거나 이 경험을 하지 않는 쪽을 선택하는 건데, 이렇게 했을 때 결국은 저는 뭐 비용을 지불하거나 아니면 더 뭔가 더 많은 시간을 지불하거나 혹은 기분 나쁨을 체험하거나 뭐 이랬겠죠. 근데요, 요런 뭐 차 어디다 넣을까 어디다 댈까 이런 사건들은 솔직히 자잘한 것에 속합니다. 자잘한 두려움은 그냥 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는 그냥 내가 크게 잘못한 거 없어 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계속 이렇게 회피하거나 아예 경험을 안 하거나 라는 방식을 선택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잘한 두려움에 대응하는 방식 있죠. 이 두려움에 대해서 제대로 고려해보지도 않고 두려움을 극복하려는 용기도 내보지 않고 그냥 회피만 해요. 그리고 그냥 경험을 안 해요. 이렇게 되면 이것이 바로 무엇이 되느냐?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대한 나의 패턴이 된다는 거예요. 즉, 자잘한 두려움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는 그 방식대로 큰 두려움이 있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관계나 직업적인 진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패턴으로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대응을 하게 돼요. 아, 됐어, 안 해. 아, 몰라. 아, 안 해. 난 싫어. 무서워. 이런 식으로 X자를 계속 그리고, 알아, 편리하겠지. 그치만 난 안 돼. Yes, but이요. 그래, 너 잘한 거 알겠는데 근데 난 안 돼. 넌 성공했겠지만 난 결국 힘들 거야. 이렇게 되는 yes, but의 태도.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회피하는 패턴, 이것들이 나의 주된 방식이 된다는 거죠. 이미 굳어진 방식이 있기 때문에 그 두려움이 또 한 번 다가왔을 때 상황이 분명히 내가 더 치열하게 고민해야 되는 주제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답습된 패턴으로 우리가 대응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삶이 원하는 대로 흘러간다는 느낌을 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삶이 언제나 타인에 의해서 조정됩니다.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고 하잖아요. 내 인생에 대해서 목소리를 계속 내는 주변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그런 상황에서 나는 계속 끌려가게 되죠. 그래서 두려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처하는지의 문제는 자잘한 부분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돈과 시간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이지만, 큰 두려움이 닥쳤을 때도 우리가 같은 패턴으로 한다면 그건 우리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문제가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해서 한 번쯤은 매우 진지하게 고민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을 만나보면 다들 그거 했다가 생각만큼 안 되면 어떡해? 그거 했다가 내가 손해보면 어떡해? 그거 했는데 안 한 게 나아지면 어떡해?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많이 해요. 근데 신중할 때는 신중해야 되지만 사실 이건 두려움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의 문제이거든요. 우리의 두려움을 제대로 바라보고 그 두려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할지 그 태도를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드리는 그 문장을 여러분도 지금 시간을 들여서 저와 함께 노트에 써주세요. 이 문장이 뭐냐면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인생의 주제가 있을 거예요. 내가 지금 뭐뭐에 대해 갖고 있는 두려움은 땡땡땡 땡땡땡이다. 이건 한 문장이에요. 가장 간단하고 여러분이 직관적으로 생각하는 그 문장을 여기다가 쓰세요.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이직에 대해서 갖고 있는 두려움은 괜히 회사 옮겼다가 망하면 어쩌지 이다. 내가 지금 남자친구와의 관계에 대해서 갖고 있는 두려움은 지금 결혼하자고 말했다가 오히려 이 친구가 나를 무시하면 어쩌지 이다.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자, 그리고 시간을 들여서 이 문장을 쓰는 건 사실 어렵지 않을 거예요. 우리 머릿속에 늘 있는 문장이 이 문장일 거예요. 근데 자, 두 번째 스텝으로 오세요. 두 번째 스텝은 뭐냐면요. 나는 위의 일과 관련해 뭐뭐뭐뭐뭐 할까봐 두렵다. 이렇게 작업을 하면 위에 썼던 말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조금 더 현실적으로 쓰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 쓰시기 전에 혹시라도 아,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 약간 막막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겪었던 그 두려움에 대해서 한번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이거 보고 한번 자기 작업을 해보세요. 저는 3년 전에 제가 그 인도에서 명상 공부하고 돌아와서 어떻게 하면 이걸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작은 수업을 열었었고, 수업을 열었는데 너무 잘 됐고, 그 결과 이 수업을 좀 안정적으로 매달 이어갈 수 있는 공간을 내 걸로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공간을 만든다는 건 수업을 만드는 거랑 좀 차원이 다른 거더라고요. 왜냐하면 보증금이 있어야죠. 월세가 있어야죠. 계속해서 그 프로그램을 이제 운영해야 되니까 사람이 필요하죠. 사람 뽑아야 되죠. 엄청나게 많은 고민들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 두려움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두려움에 대해서 한번 짚어본다면 이런 거예요. 내가 지금 새 공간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나의 수업 공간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갖고 있는 두려움은, 우리 이런 말 진짜 많이 하죠. 괜히 만들었다가 망하면 어쩌지이다. 굉장히 추상적이고 늘상 하는 표현이고 두루뭉술하죠. 그죠? 두 번째 스텝에서 어떻게 하면 돼요? 괜히 만들었다가 망할 것 같은 이 일에 대해서 나는 뭐가 두려운 거예요? 이제 이걸 쓰는 거예요. 이건 되게 여러 가지가 구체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넘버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일단 저는 이걸 돌아봤어요. 돈을 날릴까봐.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간을 만드는 건 돈이 드는 일이에요. 그래서 모아둔 돈을 날릴까봐. 이때 약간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현금이 많을 때도 아니었고, 그래서 돈 날릴까봐 되게 걱정 많이 됐었어요. 그리고 괜히 욕 <laughs> 먹을까봐. 제가 그 당시에는 뭐 대학원 공부를 하고 있을 때도 아니었고, 어쨌든 강의는 오랫동안 해왔으니까 강의를 잘할 수 있고 명상 수업을 잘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누군가는 저보다 훨씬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고, 그래서 제가 한 수업이 누군가에겐 부족하다고 느껴져서 결국은 욕을 먹지 않을까, 저는 그 걱정도 했어요. 또 세 번째, 이미지에 안 맞을까 봐. 저는 뭐 어쨌든 연애 막 고민 이런 거 막 센 언니 이런 이미지가 방송 때문에 만들어진 부분이 상당히 있었고, 그런데 그것과 제가 하려는 수업은 좀 이미지의 충돌이 있었던 거죠. 뭐 지금도 그렇다고 생각해요. 근데 기존에 갖고 있던 이미지에 안 맞으니까 오히려 기존의 이미지도 약간 애매해지고 내 수업은 수업대로 사람들이 안 올까 봐 저는 그것이 걱정되었었던 것 같아요. 자, 저는 이런 식으로 적었어요. 망할까봐라는 것은 무엇이다? 바로 이런 생각들을 토대로 갖고 있는 거예요. 되게 구체화돼 있죠. 여러분도 이 과정까지 일단 해보세요. 일시정지 누르고 꼭 자기 작업을 해보셔야 돼. 이거 남이 작업하는 거 100번 봐도 소용없어요. 이제 여러분 세 번째 스텝으로 가요. 세 번째 스텝이 이 스텝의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여러분 따라오시면 돼요. 여기까지 했을 때 우리는 뭘 알게 되느냐? 우리가 늘상 마음속에서 갖고 있던 그럼 어떡하지? 막 이렇게 갖고 있는 그 두려움이 상당히 구체적인 근거들을 갖고 있다는 걸 이해하게 돼요. 그런데 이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세 번째 하는 작업이 바로 이거 핵심이에요. 위에 두려움, 이건 뭐예요? 2번의 두려움이에요. 요것들이 사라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돈도 안 날려요, 욕도 안 먹어요, 이미지에 맞네 안 맞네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이런 일들이 아예 안 일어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혹은 해결됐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면 어떤 일이 내 삶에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위의 두려움, 돈, 욕, 이미지 이런 것들이 사라진다고 쳐보세요. 그랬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말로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제가 생각한 가치들은 바로 이런 것이었었어요. 그때까지는 뭐 연애 특강, 뭐 센 언니의 토크 이런 것들만 했지만, 즉 사람들이 나에게 바라는 것을 했지만, 만약에 이것을 감행한다면, 새 공간을 만들고 내가 수업을 계속해서 하게 된다면 나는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세상에 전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고, 또 이 문제들이 해결되었다 친다면 나는 내가 정말로 귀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지식들을 사람들과 더 가까운 자리에서 만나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는 이제 소규모 수업을 하려고 구상한 공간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또 이렇게 된다면 나는 수업을 하는 내내 나 스스로를 더 많이 내면적으로 단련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도 했죠. 그래서 그 결과 내 수업에 오는 한 사람이라도 마음을 정말 변화시키는데 내가 조금의 도움이라도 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더 행복할 것 같아. 나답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이것을 저는 두 개의 단어로 얘기하고 싶은데, 확장 그리고 성장이에요. 나라는 사람의 제한적인 것에 묶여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도 나에게 요구하지 않았고 추천하지 않았지만 내 스스로 어떤 분야를 개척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때로부터 이제 2년 반이 지났고 지금은 확장과 성장 이런 것들을 모티브로 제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바로 이거를 비교해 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워했던 뭐뭐 할까봐 두려워라는 이 구체적인 근거들은 사실상 무엇에 되게 포커스가 되어 있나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제 예시를 가지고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직접 쓰신 예시를 봐도 되지만 내 돈 날릴까봐, 내가 욕먹을까봐, 내 이미지 안 맞을까봐. 공통점은 결국 나예요, 나. 나라는 것에 계속해서 압도되어 있고 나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몰두해 있죠. 이렇게 되면요, 자기의 알량한 이미지, 자기의 작은 돈 지킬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성장은 없죠. 더 이상의 가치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하면 커리어적인 발전, 성장 이런 거 기대하기 어렵죠. 그냥 자기 밥그릇을 지킬 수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 그런 삶에 머물기보다는 더 큰 물로 나가고 싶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이것들, 뭐 날릴까봐, 뭐 먹을까봐, 뭐 안 맞을까봐 라는 그런 두려움에 매몰되지 마시고 이것들을 제대로 보고, 아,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이 사라졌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더 많은 사람들을 더 가깝게 만나고 내가 어떤 한 분야의 전문가로 발돋움할 수 있고, 그리하여 나도 성장하고 누군가 무엇을 나눌 수 있는 사람, 바로 확장과 성장, 이것에 대해서 내가 포인트를 두었을 때 이 두려움들이 얼마나 <laughs> 약간 너무 약간 하찮아 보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기반이 마련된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두려움들, 이것이 우리의 삶의 어떤 생각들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얼마나 나에게 집중되어 있고 이것을 진짜로 날려버렸을 때 내가 얼마나 큰 성장과 확장의 가능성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저는 여러분이 이것을 꼭 이해하시고 받아들이시고 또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고 스스로를 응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2년 반 전에 저는 이 새 공간을 만들었고, 그래서 결국 이 공간을 만들고 수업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했던 까닭에 사실 중간에는 돈을 꽤 많이 날렸어요. 코로나도 있고 이랬는데 결과적으로는 수업을 놓지 않고 계속 했기 때문에 제 자신도 많이 성장할 수 있었고 정말 많은 사람들과 만날 수 있었고 지금은 제 공간을 벗어나서 아주 다양한 장소에서 명상 수업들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고 제가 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건 보시다시피 그냥 난 잘 될 거야, 난 할 수 있어 이런 공허한 그런 외침들이 아니에요. 내 두려움이 얼마나 나에게 매몰되어 있는 것이었는지를 파악하고 그걸로부터 벗어나겠다는 그 마음속에 깊은 의도를 세웠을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삶의 본질적인 부분에 다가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저는 이런 예시를 들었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관계에 대해서 어떤 두려움이 있어요? 괜히 했다가 망하면 어떡하지? 망하면 어떡하지? 이런 말 자주 쓴다고 했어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요. 망한다는 게 뭐야? 싸움이 많아질까 봐. 그 사람과 약간 서먹한 사이가 될까 봐. 그 사람과 말다툼이 많아져서 결국은 이 사람이 내가 이런 말하는 거 싫어할까 봐. 뭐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근데 이것이 만일 사라진다고 하면 내가 이것에 대해서 좀 불편한 이야기지만 관계에 대해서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것을 이제 초점을 맞춰보자는 것이죠. 그렇게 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나는 어디서든 어려운 관계든 쉬운 관계든 내가 컴플레인을 잘 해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겨 또 이 관계에서 서로의 불편한 점을 빨리 조정하고 더 좋은 관계로 나갈 수 있어. 이런 어떤 장점들을 목격하게 된다는 거죠. 두려움 안에 갇혀있지 말고 관계에서든 일에서든 또 자신의 어떤 내면적인 어려움, 성격적인 부분 아주 많은 것에 대해서든 두려움을 제대로 바라보고 두려움을 분석하고 그 반대 가치에 무엇이 있는지 내가 얼마나 많은 가능성과 재능과 또 어떤 공간, 마음속에 공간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그것을 꼭 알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두려움에 대해서 꼭 작업해보세요. 아셨죠? 일주일 동안 두려움 없는 그런 시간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My mind, maybe I was wrong.
곽정은이었습니다.
Maybe it was meant to be you all along. Maybe I was so afraid of being.